어, 자, 우리 어, 성경을 찾습니다. 오늘 루이스 어, 교재 교리 예. 어, 칠십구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성도의 견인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이제 성화의 그 내용들 한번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이제 그 성도의 견인에 대해서 어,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그리고 야고보서 이 장 팔 절 두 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야고보서 이 장 팔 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경에 기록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한 법을 지키면 잘 하는 것이거니와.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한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로와.
아멘. <clears throat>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어, 그 어, 성화와 아, 선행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 성화는 어, 성화와 관계 속에서 성화의 그 과정, 어떤 그 어, 어, 그리고 어, 우리가 아, 세상 속에서 어, 선한 일을 하는 선행의 어떤 그런 관계, 그런 어떤 어, 어떠한 그 상, 음, 상황일까, 어떠한 어, 그 관계가 있을까, 어떠한 그 과정 속에 있을까, 뭐 이런 것들입니다. 아, 세 번째로 어, 성화 선행. 자, 성화는 자연히 선행의 생활로 인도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성화를 이루면 아, 성화의 과정에 있는 사람들은 자연적으로 아주 뭐라 그럴까, 그 습성적으로 이 말이에요. 그렇게 태생적으로 그렇게 생겼다라는 말이죠. 자연히 선행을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 말이죠. 이러한 선행의 생활은 성화의 열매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선행은 완전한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사랑의 원리와 하나님께 대한 신앙의 원리로서 솟아나오는 행위이고, 계시된 하나님의 뜻을 의식적으로 의식적으로 음, 여기는 이제 의식적으로 했는데 이제 제가 여기다가 아, 물음표를 넣었죠. 다시 말하면 습성적으로 태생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은 뭡니까? 의식이 아니죠. 그냥 자연스럽게 무의식적으로 그냥 그렇게 습성적으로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하는 것이 그냥 그게 습성화됐다. 예, 그래서 우리가 화를 내는 것은 뭐 우리의 죄의 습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죄로 습성, 우리의 습성 자체가 죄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게 의식하고 내가 욕을 하는 게 아니라 나도 무의식적으로 욕이 나오는 이것이죠. 그래서 어, 하나님의 그 어, 어, 선행이 성화의 과정 속에서 음, 그 하나님의 뜻, 어, 계시된 하나님의 뜻을 어, 어, 의식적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무의식적으로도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의식적이라는 말보다는 무의식적으로 그냥 그렇게 행하는 습성이 돼버린 뭐 이런 것을 어, 의도해서 여기다가 물음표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렇게 순종함으로써 행해지는 행위이고 하나님을 어, 그 궁극적인 목적으로 어, 삼는 행위다. 하나님의 영광을 궁극적인 목적으로 삼는 행위가 성화다, 선행이다. 뭐 이렇게 하는 것이죠.
자, 이 교리적인 해설에서 성화가 선행의 생활로 인도한다는 의미를 논할 수 있을까? 즉, 이 교리의 해설은 아마도 성화의 과정이라고 해야만 옳을 것이 아니겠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교리의 중심이 인간은 결코 살아서는 성화를 이룰 수 없다라고 규정하고 있는 상황에서 성화는 선행의 생활로 인도한다라는 설명은 타당할 수가 없지 않는가. <laughs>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성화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성화는 뭐야? 인간으로서 신앙인들이 성화를 이룰 수 없다. 죽어서만 성화를 이룬다. 살아서는 끝까지 죄와 투쟁하는 그런 삶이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죠. 그래서 저는 이제 같은 장로교 교, 장로교의 어떤 교리를 가지고 있는 목사이지만 그러한 교리는 조금 우리가 수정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의도에서 지난 시간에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어, 성화가 선행의 생활로 어, 어, 나간다라고 하는 것. 어, 다시 말해 이건 뭐 선행의 어떤 뭡니까? 이 과정이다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만 하는 것이지. 저, 교리적인 입장에서 이 말이죠. 그러나 저는 뭡니까? 성화는 완전한 성화가 이루어지면 어, 우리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뭐야? 무의식적으로 그냥 습성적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다. 예. 그게 그냥 순종하려고 해서 이 말씀은 꼭 들어야지, 이 말씀은 꼭 내가 순종해야지, 이것이 아니라 그냥 그렇게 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아침이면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어, 또 회사에 가야 되니까 세면하고 어, 준비하고 어, 뭐 가는 것은 뭐요? 그거 그냥 그렇게 어, 해야 하는 것이니까 아, 그 뭐 뭐랄까 반복적인 것이잖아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 어. 자, 그러죠. 그런데 에, 성화가 이루어질 수가 없다라는 그런 상황에서 어, 여기서 성화를 논하는 것은 조금 이상하다라는 저는 그런 어, 이야기를 뭐요? 어, 타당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 또한 성화에 의한 선행이 계시된 하나님의 뜻을 의식적으로 순종한다라고 해설하고 있는데 여기서 성화는 절대 의식적일 수 없는 완벽한 습성적이다. 아, 제가 지금 아, 말씀드린 그런 내용이에요. 이러한 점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태 이십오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을 보니까 어, 다시 말하면 의식적이지 않는 그러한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여기서 마태 이십오 장 어, 삼십칠, 삼십구 절은 뭡니까? 그 양과 염소를 구별하는 데 있어서 어, 양에게도 어, 이야기를 하고 어, 염소에게도 이야기를 하는, 그래서 누가 양이고 누가 염소냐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구별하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 여섯 가지를 예수님이 말합니다. 내가 뭐 어, 옥에 갇혔을 때에, 내가 뭐 굶주렸을 때, 내가 헐벗었을 때, 내가 목말라서 어, 나그네 되었을 때에, 뭐 이런 것들을 쭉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염소들에게 네가 내가 아, 아, 옥에 갇혔을 때 네가 찾아오지도 않고, 내가 병들었을 때 나를 돌아보지도 않았고, 내가 헐벗을 때 나에게 입혀주지도 않았고, 막 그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랬더니 염소의 특성은 뭐냐면 내가 언제 안 했어요. 내가 언제 안 했어요. 어, 그러죠.
어, 예수님 나한테 나타난 적 있나요? 뭐 이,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래? 네 옆에 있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지 않는 것이고 나에게 안, 하지 않는 거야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염, 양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뭐 어, 어, 힘들었을 때 네가 나를 도와줬고, 내가 병들었을 때 네가 나를 어, 치료해 주었고, 어, 내가 어, 어, 그 옥에 갇혔을 때 네가 나를 찾아와 주었고, 내가 헐벗을 때 입혀주었고 막 그러니까 어, 양들은 어떻게 해요? 저 그런 적 한 것도 없는데요. 뭐 이런 것이죠. 어, 뭡니까? 염소는 뭐, 내가 언제 안 그랬어요? 그러지만 양은 뭐예요? 아, 내가 그런 거 한 적 없는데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한 일을 자기가 기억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왜 기억을 못해요? 그게 습성이니까, 그게 자기 삶이니까, 자랑거리가 아니니까 너무 자연스러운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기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글쎄요, 나 예수님을 어떻게 영접한 적이 없고 예수님을 도와드린 적도 없고 그러는데 내가 뭘 잘했다고 그러지? 뭐 이런 거예요. 이게 바로 무의식적이다. 그래서 의식적으로 할, 의식적일 수 없다라는 건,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그냥 그렇게 습성화되고, 어, 그게, 그게 어떤, 그, 저, 뭐야, 자기 어떤 습관이 되고, 뭐, 이, 이런 거예요. 예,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의 주리신 걸 보고 곤괴했고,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했고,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했고, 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내가 언제 배웠습니까? 예수님께서 뭐야? 네가 네 옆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그렇게 선행을 베풀었지 않느냐. 그것이 바로 무의식적으로 네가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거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의인들이 대답해서 이 의인들은 결코 자기의 선행이 자기의 마음에 기억이 되어 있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즉 다시 말해서 의인들의 언행을 절대 의식적인 것이라고 할 수 없다 이 말이죠. 당연히 해야만 하는 습성이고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언행이기 때문에 의식적이라기보다는 무의식적인 언행이고 자연스러운 습성 삶이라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곧 성화된 사람, 다시 말하면 영성인은 결코 이 세상의 일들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그의 삶은 하나님을 중심한 삶이고, 그래서 이 세상의 어떠한 삶이라도 결코 의식적이지 않으며 너무도 자연스럽게 행하는 하나님을 중심한 삶, 하나님을 중심한 언행일 뿐이니 이것이 곧 정결함과 거룩함으로 변화되어 버린 영성인의 삶의 특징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참 여기까지 가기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죠. 그런데 이와 같은 선행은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 중생된 자들만 행할 수 있다. 여기서 중생된 자들이라는 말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 저는 지금 어, 어, 루이스 목사님이 뭘 지금 의도하고 있는지 제가 생각하는 의도와 좀 다르다라는 그런 <laughs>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아, 지금 어, 뻘컵 목사님 무엇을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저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곧 이 중생을 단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의 회개로 인한 멸망의 신분이 예, 구원의 신분으로 변화된 이른바 구원받은 것을 중생이라고 일컫고 있지는 않은지 하는 의심하는 바입니다.
이게 지금 구원을 중, 그 지금 어, 중생된 자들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물론 그 중생은 중생이죠. 그러나 어, 제가 말하는 이제 중생은 뭐요? 어, 다시 다음에 이 구원에서 이제는 어떻게 애통의 단계로 넘어가는 이 말이죠. 즉 성화의 아름다운 삶은 결코 중생으로 나타낼 수 있는 열매가 아니라는 것이 본 강의자의 저의 지론이고, 보면 오늘 이 뻘꼽의 교리 교재의 해설과는 상당한 차이를 보이고 있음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곧 본 강의자는 중생의 회개의 성화의 회개를 구분하고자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십 년 가난과 애통을 구분하고자 한다 이 말입니다. 이른바 마태오 오 장에서 주님의 산상수훈이라고 부분, 이라는 부분에서 흔히들 팔복이라고 부르는 그 부분의 첫째와 둘째의 복이 무엇인가? 바로 십 년 가난과 애통이 아니던가 말이다. 그런데 저는 강력하게 이 십 년 가난과 애통을 분간해야만 하고 분별할 수 있어야만 한다라고 늘 주장했던 거죠. 그래서 그 십 년 가난은 중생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한다면 구원의 은혜의 첫걸음이고 이것을 누누이 설명하고 강조해왔고, 그러나 십 년 가난은 결코 다음 두 번째로 오는 이 애통과는 질적으로 다르다라는 것을 강조해 왔습니다. 이 애통은 절대로 십 년 가난과 질적으로 다르다라는 의미는 곧 애통은 자기의 마음 깊숙이 숨어있는 죄성을 들여다볼 수 있었고, 그래서 그 결코 흔들리거나 밀려가지 않으려는 그 죄성으로 인해서 심각하게 주님 앞에 토로하고 울고 어, 울면서 결코 없어지지 않는 그 죄성을 회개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십 년 가난과는 질적으로 다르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애통으로 인한 회개가 주님 앞에 받아들여질 때에 비로소 완전히 죄로부터 해방할, 해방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러한 상황이 바로 로마서 팔 장 이 절과 연관된다라는 것을 결코 흔들림 없이 주장해온 바이기 때문에 십 년 가난과 애통은 질적으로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한 복도 다르다라는 것을 주님의 말씀에서 드러나는 바가 아니던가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십 년 가난은 뭐요? 천국이 복이지만 애통은 뭐요? 위로가 복이죠. 그래서 성화는 결코 중생에 의한 열매가 아니라 중생을 넘어서 애통을 경험한 성도들에게만 주어지는 은혜이고 축복이고 권능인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한 세 문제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첫 번째, 성화의 열매인 선행의 생활은 다음에 성구들이 나타내는 바 어디에서 비록되어 있는가? 마태 십이 장 삼십삼 절 오 절에 보니까 아, 나무도 좋고 실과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실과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실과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것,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낸다. 그랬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니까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또한 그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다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라고 그랬습니다. 어디서부터 어디로부터 어, 이 선행은 어디로부터 오는가? 마음에서부터 또는 믿음에서부터 이 말이죠. 자, 마음을 나타내는 영어 단어는 두 가지입니다. 곧 마인드와 하트입니다. 이 의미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마인드라는 것은 쉽게 의미해서 기분으로 이해하면 쉬울 수 있고요. 반면에 하트, 다시 말하면 카르디아라고 하는 언어, 헬라어로는 카르디아인데 영어로는 하트라고 그러죠. 하트는 인간의 구성의 중심을 의미합니다. 기분이라고 하기보다는 인간 자체를 말하는 것이 하트입니다. 그 본문에서는 마인드가 아니라 하트입니다. 아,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어, 마음의 중심이죠. 다시 말하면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할 때 이 중심이 뭐냐? 하트다 이 말이에요. 고로 인간의 가장 중심인 그 마음의 근원에서 어, 선행이 나와야만 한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마태 십팔 장 삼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용서한 것이 아니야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중심이 뭐냐? 아, 하트다 이 말. 마인드가 아니라 기분상 그냥 뭐 한마디 해놓고 이런 뜻이 아니죠. 이런 구절에서 중심으로 용서하라는 단어로 번역되어 있으나 원어는 마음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마음 중심으로 용서해야 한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에, 성도의 선행의 생활은 절대 겉으로만 드러나는 어, 마음은 절대 선하지 않으면서 어, 사람의 눈에 보기에 좋은 호감을, 좋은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선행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런 건 많죠. 예, 예. 자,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겉으로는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뭐 하는 거 있잖아요. 예. 물체가 있으면 당연히 그림자가 생기는 것처럼 속마음 근원에서부터 깨끗하고 헌신과 사랑의 마음을 기반으로 그렇게 한 행실이 예, 바로 어, 마음 중심으로부터 이것이 바로 선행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의 행함의 열매가 중요하기는 하겠지만 결코 이보다 더 우선돼야만 하는 것은 뭡니까? 그 성도의 마음의 중심이 올바르게 돼야 된다. 곧 성경의 말씀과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거룩하고 정결함을 얻어야 얻는 그런 마음이 돼야만 한다. 그럴 때 비로소 진정한 선행이 선행의 생활이 되는 것이죠. 이걸 잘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성화의 열매인 선행의 생활은 다음의 성구들이 나타내는 바 어디에서 비롯되는가? 사무엘상에 보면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그게 뭐야? 순종과 아, 들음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 야고보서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너희가 만일 경에 기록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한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다. 뭐요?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 어, 이것이 핵심이 되겠죠. 이 두 가지 구절을, 구절의 그 핵심 어, 단어를 가지고 우리 선행의 생활의 근원을 찾아보겠습니다. 순종과 사랑의 열매로 나타납니다. 선행이라는 것은 순종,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열매로 나타나는 것이죠. 순종은 자발적인 행위인 것이죠. 순종은 자발적인 거예요. 억지로 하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행하는 것은 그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너무도 자연스럽게 습성 자체가 그렇게 순종하는 행위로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바로 순종이다. 사랑 또한 마음 중심으로부터 사랑이 흘러 넘쳐나는 그러한 행위여야만 하는 것이죠. 마지못해 하는 척하는 그러한 외형적이거나 남의 눈에만 보이려고 하려고 하는 그러한 행위는 결코 사랑이라고 할 수가 없다. 맞는 말이죠. <laughs> 그 자기 몸을 사랑함과 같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자기의 몸과 자기 건강에 대해 얼마나 극진하고 자상한지를 결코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손톱 밑에 자그마한 가시 하나 박혀도 어찌할 줄 몰라 하면서 아프다고 소리소리 지르면서 그 가시를 빼내야겠다고 얼마나 몰입하는 심정인가 말이죠. 어, 그죠? 음. 자, 어, 그래서 이번에 저도 이, 음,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 뭡니까? 이번에 아, 병원에 갔다 왔는데, 에, 제가 암에 대해서는 아무런 어떤 의식이 없어가지고, 어, 암에 대해서는 뭐 전혀 근심 걱정, 뭐 마음이 정말 털끝만큼 허리만큼도 근심 걱정이 없고 뭐 걱정하고 불안하고 이런 게 없었는데, 이번에 그 회사에서 음, 그 건강검진을 하고 나서 어, 저한테 아직 그 건강검진 결과가 안 나왔는데 전화가 왔어요. 예. 그래서 왜 전화를 했는지, 너무 다른 사람에 비해서 간 수치가 정, 정상에서 너무 높다. 그래서 빨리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미리 전화로 알려드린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냐고. 그래서 조금 예, 이상하게 좀 걱정이 돼요. 예. 암에 대해서는 전혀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 간이 조금 수치가 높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서 이제 이렇게 진단을 해보는데 많이 높다. 그 채혈을 하고 보니까 혈액 검사를 하니까 많이 높다. 기준이 얼만데 얼마 나왔습니까? 그랬더니 기준이 오십인데 백이십이 넘어간다 그래요. 한 세 배, 두 배 반 정도 된다고 그래요. 두 배 반이 넘어갔다고. 그래서 뭐 거기까지는 별로 마음에 어떤 그 움직이 동요가 없었는데 초음파를 해봐야 할 것 같다. 이상이 있은지 없는지 초음파를 해봐야 돼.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하더라고요. 이씨, 이거 뭐 별로. 응? 처음 당해보니까 뭐 간 수치가 이렇게 높다. 그래서 뭐 그냥 약을 먹으면 된다 그랬으면 아무런 동요도 없었을 텐데 초음파를 해봐야 된다, 뭘 해야 된다 막 그러니까 가슴이 덜컹. 그래서 가만히 나중에 이제 진료받고 나와서 보니까 어, 다른 사람들은 그냥 뭐 칠백이 되고 뭐 팔백이 되고 그래가지고 뭐 죽을 것 같고 뭐, 어, 어, 친구 장영기 목사 형님네는 뭐 천오백이 넘어가고 막 그래가지고 아주 그냥 막 죽는다고 그랬다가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잘 살아나게 됐는데 이거 겨우 백이십 갖고 뭘 이렇게 호들갑인가 하는 생각을 하니까 정말 어, 어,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이번에 아, 이 주간 그러면 약물 치료하고 어, 다시 한번 초음파 해봅시다 해서 이번에 엊그저께 가서 해봤는데 아, 한 팔십으로 내려갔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그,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되는데 이렇게 마음이 마음이 뭐라 그럴까 이렇게 에, 불안한 것이 이렇게 어찌할 바를 모르는. 예, 그런데 이제 에, 그 초음파를 하고 나서 진단 결과 그 어, 뭡니까 그 다 아, 그 그걸 뭐라고 그럽니까? 이, 검사 결과를 뭐라고 그래야 되나 그 다 이렇게 판독 <laughs> 판독이란 말이 없어요. 판독하는데 좀 시간이 걸립니다 해가지고 한 삼십 분 기다려서 이제 들어가서 어, 진, 어, 상담을 하는데 어, 간은 아무 이상이 없는데 가운데가 조그만한 아주 쌀알만한 어, 돌멩이가 하나 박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돌멩이가 아, 자라난지 어쩌는지를 일 년에 한 번씩 어, 해봐야 된다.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이 주간, 어, 이 주간 또 약물을 받아서 이 주간, 이 주 후에 다시 체를 한번 해봅시다. 뭐 그러더라고요. 이런 건 뭐냐면 어, 내 자신만 보더라도 예전에는 뭐 암이라고 했을 때는 아주 그냥 아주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그런 상황인데 전혀 그런 마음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뭐 그 간 수치가 뭐, 뭐, 뭐 나쁘다는 것도 아니고 간 수치가 좀 높다 그러는데 가슴이 덜컹한다 보니까 참 웃기더라고요. 나도 아이고 죽음이 뭐 어떻고 뭐 죽는 것은 이제 초월했다라고 뭐 말하던 내가 뭐 이게 간이 조금 나쁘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슴이 덜컹하게 이게, 이게 도대체 이게 내가 뭐 하는 거야? <laughs> 막 이렇게 혼자 막 그런, 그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음, 이게 바로 우리 인간이 내 자신을 사랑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나는 이제 내 자신은 별로 뭐 이제 한번 죽은 사람이니까 죽었다 살아난 사람이니까 나는 뭐 건강이야 있죠. 어쨌든지 뭐 괜찮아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안 그러더라고. 실상이 또 바로 이런 것이에요. 내 자신은 자기 자신을 사랑한 것 같이 말이에요. 어, 자기 자신을 사랑한 것 같이 이것이 진정한 그런 마음이 모든 것 속에 이렇게 나타나야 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그렇게 나타나야 돼요. 예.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때 뭐야? 내가 뭐가 있어야, 어, 우리 인간들의 생각은 뭐야? 내게 있어야 하나님도 있지, 이런 생각이잖아요. 내가 돈이 있어야 십일조도 하지, 돈이 있어야 뭐 감사헌금도 하지, 내가 돈이 없는데 어떻게 십일조를 하냐, 뭐 이, 이런 생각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 자체가 지금 하나님을 믿는 그런 모습에서는 너무 동떨어진 이런 모습이에요. 자, 이러한 마음처럼 이웃을 사랑함에도 역시 그렇게 이웃의 아픔이나 슬픔을 그리고 안타까운 모든 행위와 상황에 대해서 도와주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 내 자신에 대해서도 그렇게 에, 작은 것 속에서도 이렇게 막 뭘 하려고 하는, 이, 아, 아, 이걸 낳으려고 하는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이웃에도 그렇게 해야 된다. 이게 뭐예요? 자연스러운 마음이다.
아주 습관적이고 습성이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런 마음의 발로가 습성적으로 자연스러운 심성의 그런 어떤 발동이 되어야 되는 그런 것이 기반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바로 진짜 사랑이고 진짜 그것이 정결함이고 그것이 성화의 선행의 열매다 이런 뜻이에요. 그 부모가 자녀들에게 대한 사랑의 마음은 하려고 하는 의도적인 사랑이 아니라 결코 너무도 자연스럽고 너무도 아낌이 없고 그러면서 오로지 주고자 하는 마음의 발로로부터 시작된 사랑의 행위이기 때문에 바로 이것이 진정한 사랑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음. 자, 성화의 열매인 선행의 선행 생활은 다음 성도들에게 어떠한 나타내는 바가 어디서부턴가 라고 하는 것이죠. 세 번째 질문에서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선행이 나타나야 된다. 어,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로 이십삼 절까지 보니까 다 주 예수 이름으로 어, 선행이 나타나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쭉 읽어보면 그런 내용이에요. 자, 안타깝게도 인간의 모든 언행 일거수일투족은 모조리 전체적으로 백 퍼센트 완벽하게 누구요? 인간이 자기 자신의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을 위한 것일 뿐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절대로 틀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라고 하지만 순전히 거짓말이에요. <laughs> 자기 자신도 자기 자신에게 속고 있는 거예요. 거짓말이란 말을 이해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나의 어떤 수, 순전한 모습이 내가 지금 이렇게 백 퍼센트 완전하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나 자신의 자신감이 나 자신이 속고 있다라는 내 자, 죄 때문에 속고 있는 거예요. 그걸, 그걸 볼 수 있어야 돼요. 예, 그걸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달리 말하면 아무리 성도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한다고 할지라도 결코 자기 자신의 영광을 위한 자들이 많다라는 거 어, 주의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칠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다. 그 속에 불의가 없다. 다시 말하면 자기 영광을 구하는 자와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가 따로 있다. 다시 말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선지자냐? 하나님 앞에 보내심을 받은 목사냐? 그렇다고 한다면 나를 보내신 자가 누구냐? 그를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보냈고 하나님이 나를 목사로 삼아줬다면 내가 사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래서 넌, 나는 뭐요? 이미 하나님께서 나를 값주고 사신 자다. 뭐 이런 거 여러분 아시죠? 바로 그런 뜻이에요. 근데 자기 영광을 구하는 자는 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지만 내가 은근히 내 자랑이 들어가 있어요. 예, 은근히 내 자랑이 들어가 있어요. 음, 예. 그 은근한 그 자기 자랑을 어, 발견할 수 있어야 되는데 사람들은 거의 이것을 목사조차도 목사들조차도 자기 자랑이 그 자기 자랑이 자기 자랑인 줄 몰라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 영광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 게 아니라 자기가 영광을 받고 있는 거예요. 실상은. 예.
그런 모습을 좀 발견할, 자기 자신 속에 그런 모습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거 발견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죠. 예. 그렇기 때문에 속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예수님 앞에 나가서 어, 너 어디서 왔고 누구냐라고 이렇게 너 자신을 한번 변론해봐. 하나님은 뭐 그러실런지 어쩔런지 모르지만 <laughs> 예, 좌우전 그러니까 마태 칠 장 이십이, 삼 절 제가 늘 말씀드린 그거죠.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의 노릇을 했고 많은 기적을 나타냈고 병든 자를 일으키고 뭐 심방도 잘하고 뭐 기도 잘하고 설교도 잘하고 막 이런저런 자랑거리를 쭉 늘어놓잖아요. 그런데 예, 누구의 이름으로? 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했어요 라고. 그런데 예수님은 뭐요? 어, 그건 네 영광으로 했잖아. 내 이름으로 했지만 그 모든 영광은 네 자신이 받았잖아. 이런 뜻이잖아요. 난 너를 몰라. 내게서 떠나가라. 불법을 행한 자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또한 자기 스스로는 너무도 헌신, 너무도 충성이었다라고 자부하는 삶이었을지라도 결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었음을 하나님은 선언하실 수밖에 없다. 바로 이것이죠. 마태 칠 장 이십이, 삼 절. 어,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라는 명목일 뿐이지 결코 자기 영광을 위한 삶이었음을 하나님이 그렇게 진단해 규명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마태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마지막 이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무엇을 했다? 불법을 행했다. 내게서 떠나가라. 고로 성도된 자들은 절대 하나님의 성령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성까지를 철저하게 정결함을 얻어서 깨끗한, 그래서 거룩하고 정결함을 얻은 그 마음으로부터 우러나는 믿음이 돼야 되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돼야 되고 그 영광을 위한 우러나는 마음이 될 수 있어야 되는 것이다. 예, 예, 이것을 잘 기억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선행, 성화 속에서 어떤 선행, 성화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완전히 성화가 이루어졌을 때에 비로소 완전한 선행이 이루어지죠. 그 전에는 뭐야? 다 선행을 하지만 은근히 자기 영광, 어, 자기 어떤 이름을 드러내고자 하는 이런 것들이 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 잘 한번 어, 자기 자신을 잘 한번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주님, 오늘도 여호와의 귀한 은혜와 은총을 감사드리나이다. 주의 영광 앞에 있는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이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성숙 과정, 그 성숙함의 과정 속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이 세상 살아가며 나타나게 되는 건지, 그리고 그 성숙의 과정의 그 끝에 성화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을 때 그 이후에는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며 어떠한 심성 속에서 어떻게 열매를 맺어가는지 하나님 다시 한번 상고하며 숙고해 보았나이다. 우리로 인하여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그 안에서 진정으로 주의 영광의 빛을 이뤄낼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아들로 딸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주여 말씀마다 그리고 듣는 그 모든 주의 귀한 진리의 그 깊은 은혜마다 우리로 함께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신앙이 성장할 수 있는 기, 아버지의 그 기틀이 되고 아버지의 그 근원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